대국을 시작합니다.
자, 짝귀마, 짝귀마 제가 선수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 상이 나올 때는 이 상이 같이 나가주고, 여기서도 이 조를 먹어야만이 한수 이래 선수가 됩니다. 자, 여기서 이, 자, 여기는 이마는 저 갯마를 가겠죠. 갯마를 가게 되면은 그 다음 수가 한번 봅시다.
장군, 멍군,
자, 여기서도 이 갯마가 좋습니다. 이 갯마를 하는 이유가 그 수비하기가 좋습니다. 자, 여기는 무조건 하고 이런 자리에는 선수를 이렇게 가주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선수를 꽉 주, 가주는 게 여기서 두 마리, 세 마리 효과가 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선수를 가주는 게, 자, 그러면 여기 일단은 선수의 한 보람은 있습니다. 자, 구단분이 행마가 좋네요. 음. 자, 이렇게 가면은 상대가 어떻게 이, 저, 여튼 이 차는 모양이 조금 이상하죠. 자, 이런 저 모양이 나쁠 때에는 바로 공격을 해서 상대방의 그 좋은 자리를 못 가게 하는 수가 좋습니다. 조를 쓸 수밖에 없죠. 자, 그러니까 조를 쓸 수밖에 없을 때, 음, 자, 이, 여기서 한번 반복수가 성립이 되나 안 되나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은 모양이 저 잡혀 있기 때문에, 자, 요, 여기서는 또 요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또 요렇게 계속 여길 갔다 저기 갔다 가면 안 되네. 다시 여기를 갔다가, 아, 여기는 요렇게 먹으면 또 됩니다. 공짜니까. 여기는 차대가 대가 있고, 이렇게 되면은 선수의 보람은 있습니다.
자, 그럼 이 장군아 해서 이 마는 또 한 마리 더 묶습니다. 자, 여기서 이 장군아 하면은 그
장군,
포, 포가 마가 이 차를 먹을 수가 없습니다.
멍군,
자, 여기서 외통수가 나오니까 먹을 수가 없습니다. 그렇죠. 이래 되면 자, 일단은
장군,
취하고 포가 넘어갈 때 포가 넘어가면은 음, 자, 일단 여기도 말을 여기 먹어두고 이러면은 아, 장군 쳐서, 아, 장군 쳐서 여기 외통이죠.
멍군,
외통.
장군,
장군 쳐서
멍군.
여기 이렇게 하면 외통이죠.
승리하셨습니다. 축하합니다.
자, 잘 뚜었습니다. 이런 한수 노림수의 행마가 저 우행을 만들면 이런 외통수가 나옵니다. 자, 여하튼 잘 뚜었습니다.